자파상점 아니야? 오징어 게임에 도전하시겠습니까?
예.
아, 나노가 아니네.
아닌데? 아, 이렇게 돼 있는 거 있어.
틱톡.
어, 이거 어울리는데? 아, 근데 머리가
이렇게 이쪽이에요. 아니, 이런 거 해본 적 있어? 자물쇠 거는 거? 내가 알기로 저 앞에 자물쇠 자판기가 하나 있는데.
어떻게 뜨는 거예요? <laughs> 어, 대충 하셔. 안 뜯어져. 아, 뭐야. 아, 진짜 어이없어. <laughs> 그지? 어이. 어, 이거 글씨가 이상하게 써져. 여기다 둔다?
음.
누르면 되나?
됐어요? 됐다, 그치? 리, 리조오 맛이야. 오레오 초코피랑 뭐였지?
오레오?
오레오.
먹어봐봐. 난 오레오 맛 하나로 선택했는데 오레오가 맛없을 리가 없거든.
이 손이 되게 작다, 이거.
이게 네, 세 장째, 네
아니, 아니, 종이 아니, 이렇게 해야 돼. 이렇게 보여줘. 이게 보이나?
장라고? 근데 여기만 까맣고 또
됐어요. 하필 오늘 몇 개 먹는 거야? 세 개 먹는
공항에서도 하나 먹었지롱. <laughs>
피곤하지?
아, 근데 어제 잠을 진짜 못 자가지고. 근데
응.
놀 때는 되게 괜찮거든? 숙소 와서 씻고 잠깐 누우면은 <laughs> 그때가 제일 위험해.
맞아, 맞아. 그 바로 뻗, 뻗어.
뭔지 알지?
바로 뻗어.
진짜 바로 뻗더라고.